오늘 소개해드릴 채소는요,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나물, 방풍나물입니다. 풍을 예방한다는 뜻으로 붙여진 이름인데요. 특히 방풍나물 뿌리는 중풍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한약재로 쓰인다고 하네요. 이 풍증 이외에도 방풍나물에는 항암물질이 들어있어서 항암작용도 뛰어나고요. 감기에 동반되는 열이나 두통, 오한을 완화시키는 데도 효과가 있어서 감기약으로도 쓰여진다고 합니다. 제철인 방풍나물 자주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방풍나물 맛있게 먹는 방법은요. 나물로 무칠 때는 간장보다는 초고추장이나 된장 양념이 잘 어울리고요. 바삭하게 튀겨낸 튀김이나 은은한 향이 일품인 방풍죽은 진한 향과 맛이 부담스러운 분들이나 아이들에게 아주 좋습니다. 해산물은 맛과 영양에 있어서 방풍나물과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하니까요. 조리할 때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방풍나물의 잎은 짙은 녹색이 좋고 줄기는 붉은색을 띠면서 향은 진한 것이 상품이라고 하니까요. 고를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먹을거리가 풍성해지는 계절입니다. 이번 가을 가족 건강은 방풍나물로 챙겨보시면 어떨까요? 이상 농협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